뚜뚜형입니다. 자, 뒤에 보시는 것처럼 무한 연료 8배 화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었죠. 지금은 이제 연료를 채우는 과정인 거예요. 아직 정상적으로 활용은 못합니다. 이제 상자 안에 연료가 충분히 모였다, 그때부터 이제 굽는 거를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만들어 놓고 보니까 재질도 마음에 안 들고 이렇게 바라보는 게 정면이거든요. 왜냐면 결과물이 여기서 나오기 때문에 여기다 정면을 두는 거를 상정하고 만들다가 실수를 해가지고 이쪽으로 꺾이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말을 했죠. 아, 좋아요 1500개인가 2000개가 넘으면은 요거를 빠바바방 해가지고 다 날려버린 다음에 처음부터 다시 만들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재질도 좀 이쁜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고요. 대표적으로 여긴 돌, 바다 유적과 관련된 블럭으로 하고, 흑요석을 대체해서 화로를 썼는데 이제 유광 테라코타 이런 것도 있죠. 근데 그것도 이제 바다 유적과 어울리게 바꾸겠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대부분 썸네일 보고 오신 분들이 있겠죠. 일단은 제일 큰 문제, 여기가 어두워요. 많이 많이 어둡습니다. 얼마나 어둡냐면은 기본 밝기 값으로 되돌아가면은 이 정도입니다. 네, 심각하죠? 다행히도 바다 유적 안에는 몬스터가 소환이 안 되기 때문에 위협이 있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박쥐가 거슬려요. 무슨 드라큘라 성도 아니고요. 조명을 하나 만들까 합니다. 그냥 단순한 조명이 아닙니다. 요거 아니에요. 치워버려. 자, 녹화를 끊고 정말 오랜 시간 고민을 해봤는데 결정했습니다. 이번에 만들 장치의 이름 꽃조명입니다. 꽃조명. 그럼 여러분들께 꽃조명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기 위해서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여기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고요. 뒤에 보시면은 <gasps> 와, 이게 바로 꽃조명입니다. 꽃조명. 엄청나게 이쁘죠? 요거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 주의할 점인데 옵저버가 엄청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많이 만드실 생각하고 계셔야 돼요. 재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간편하게 만들기 위해서 바닥으로부터 적어도 6칸 떨어져 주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옵저버를 이렇게 설치합니다. 즉 옵저버의 뒷공무니가 정면인 거예요. 그 다음에 임시블럭 파괴하시고요. 이 옵저버 기준으로 위, 아래, 좌우로 옵저버 4번씩 설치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가장 꼭대기 12시부터 잘 따라오세요. 오른쪽으로 몸을 꺾은 다음에 옵저버 하나, 둘, 셋, 넷. 진행 방향이 오른쪽이죠? 그럼 90도 시계 방향으로 꺾어요. 그럼 아래로 내려가죠? 하나, 둘, 셋. 그리고 다시 진행 방향에서 오른쪽으로 90도 꺾어요. 그럼 이쪽으로 꺾이게 되죠. 하나, 둘, 셋. 또 진행 방향에서 90도 오른쪽으로 꺾어요. 하나, 둘. 계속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느낌으로. 자, 처음에는 여기서 이렇게 시작했잖아요. 그런데 한쪽 기둥이 끝났죠? 그럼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옵저버를 설치했잖아요. 이쪽 방향으로. 한쪽 기둥이 끝났잖아요. 그러면 이번엔 이렇게. 그 다음에는 여기서 6시 방향에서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은 오른쪽에서 요렇게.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옵저버를 쫙 한쪽 면을 다 뒷공무니가 보이는 상태로 싹 덮어주시면 됩니다.
redstone 조명으로 싹. 장치의 뒤쪽으로 돌아와서요. 여기가 핵심입니다. 꾸준한 redstone 신호를 제공해 줄 거예요. 건축 블럭 준비해 주시고 두 번 설치한 다음에 처음 설치한 거 부수고 여기다 redstone 횃불 돌기둥 만들어 준 다음에 위에서 한 칸씩 부숩니다. 토치 토치 토치. 여기다가 블럭 한번 파괴해 주시고 redstone 가루 요 정도면 됐고요. 타이머를 만들어 줄 겁니다. 깔때기 두 개를 서로 끝이 만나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비교기 양쪽에 설치한 다음에 비교기 앞쪽에 블럭, 그 위에 redstone 가루, redstone 가루 옆면에 끈끈이 피스톤 깔때기 쪽을 향해서, 그 다음에 어느 한쪽에다가 redstone 블럭을 넣고 그 다음에 아이템을 일단은 6개만 넣습니다. 블럭이 왔다 갔다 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럼 redstone 회로를 이어주면은 짠! 요렇게 꽃 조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이게 너무 빠르다 그러면은 요 깔때기 안에 현재 아이템이 6개가 들어있는데 더 넣으시면은 느리게 나가요. 7개 더 넣어서 6 더하기 7, 13개를 넣었습니다. 다음 조명이 나오기까지 조금 시간이 걸리게 되겠죠. 나 더 빠르게 하고 싶어 그러면은 3개만 넣어놨거든요. 와우, 말도 안 되게 빠른 거 보세요. 와우. 한 개만 넣으면 어떻게 될까? <laughs> 그냥 고장났잖아. <laughs> 네, 요런 식으로 타이머도 조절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바로 솔로생활 월드 들어가서 이거 바로 만들도록 할게요. 자, 돌아왔고요. 자, 이제 요걸 만들 건데 일단 인벤토리 정리 살짝 하고요. 문제점이 있어요. 벽면에다가 대고 만드는 걸 보여드렸거든요. 근데 저는 천장에다 할 거라는 문제점이 있죠. 지금 제 머릿속에 구상할 때는 그렇게 큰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은 안 듭니다, 딱히. 근데 또 혹시 몰라 어떻게 될지. 아우, 인벤토리 더러운 거 봐 이거. 아유 정말로. 님들 이거 작동 멈췄어요. 어? 오! 드디어! 두 줄하고 한 세트 21개인데 여기는 두 줄하고 두 세트 30개 있고요. 여기는 두 줄하고 38개 있고요. 두 줄하고 한 세트 30개 있다. 요 정도면은 나름 균등한 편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막 2만 개, 3만 개 구우면은 점점 격차가 벌어져서 이제 밸런스가 안 맞을 수 있는데 일단은 이 정도면은 충분하다. 그러다가 아, 아무리 봐도 격차가 너무 심하다 그러면 인위적으로 연료를 좀 빼가지고 딴 데다 넣어주면은 괜찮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옵저버 만들 건데 observer가 182개가 필요하거든요. redstone 가루가 364개가 필요해요. 그러면 6세트 필요하다는 얘기 아니야? 내가 어딘가에 계단을 파놓지 않았었던가? 이쪽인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여기 매워. 필요 없어. 여기도 매워. 필요 없어. 자, redstone 가루를 캐기 위한 채굴을 시작합니다. 근데 redstone 가루가 어디서 많이 나오지? 자, redstone 가루는 Y가 낮으면 낮을수록 많이 나온다 라고 합니다. 아, redstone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 없을까? 주민에게서 구매할 수도 있긴 한데, 근데 그거는 제가 사전 작업을 엄청 많이 해야 되잖아요. 지금 저는 당장 6세트만 있으면 되는데.
다이아. 오, 씨, 오! 오, 쉣! 오, 다이아! <laughs> 몇 개야? 6개? 아니, 여기 분포도에 따르면 redstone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많이 있다고 하는데. 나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나에게 있어 redstone은 다이아보다 귀해. 또 다이아야. 아니, redstone 달라고. redstone보다 다이아가 더 잘 나와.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씨. <laughs> Redstone 광석 6개 캘 동안 다이아 광석 16개 나오는 거 실화예요? 화가 난다. 아! <laughs> 난 다이아를 원치 않아! 나쁜 모장! 오, 떴다 떴다. 이 분포도가 모장에서 공식으로 배포한 건데요. 이게 두께가 광물이 많이 나올 확률인 거거든? 근데 다이아보다 redstone이 대충 봐도 3배는 더 많아 보인단 말이야 지금. 근데 왜 원석 기준으로 하면 다이아가 더 잘 나옴? <laughs> 왜지? <laughs> 이거 계획 변경이다. 땅굴 파는 거 너무 힘드니까 동굴 하나 찾자. 아, 나 돌아가는 길도 더럽게 오래 걸리네. 심층함층이 아니어도 redstone이 있다고는 적혀있기 때문에 요런데 바로 여기 있잖아 바로. 어? 요런 걸 캐자 이 말이지. 이거 보세요. 예? 그래 그래. 요게 훨씬 빠르겠다. 빨간 것만 찾아다니면 되잖아. 그렇지 요런 거. 아, 이런 쉬운 방법이 있었는데 나는 왜 여태까지 몰랐나. 어? 자수정이다. 오! 아, 집 근처라서 여기 성장했구나. 아, 앞으로 자수정 필요할 때 여기서 캐면 되겠다. 오, 다 자랐네. 내가 하도 집 근처에서 생활하니까. 야, 좋아. 충분한 redstone이 모였다. 아, 진작 이렇게 할걸. 자, 옛날 집에 가서 아마 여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 석영 왕만이 있죠. 자, 이제 조약돌. 됐다. 가지고 온 redstone 다 써버려. 아, 안 돼! Redstone 조명에 쓸 redstone까지 다 판치게 만들어버렸어. 지금 저 번개 소리가 내 마음의 소리야. 더 캐러 가야 돼. 괜찮아요. 금방 해결할 수 있습니다. 됐다. 이제 본격적으로 작업해 보도록 합시다. 아, 얘들아. 나 잠깐만 얘들아. 으아. 아, 천장에 물 샌다 얘들아. 아, 만들려는 장치 사이즈는 9 곱하기 9인데 천장이 8 곱하기 8까지밖에 안 돼요. 이게 외곽 라인까지 하면 10 곱하기 10인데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요. 아!
가볼게요. 10 곱하기 10을 감싸는 2 곱하기 12의 벽을 칩니다. 이제 이 안에다가 옵저버라던가 회로라던가 그거를 세팅해야 되기 때문이죠. 이런 완벽한 고립 상태가 됐죠? 됐어. 자, 이제 물 비워! 됐다. 아주 깔끔 떼졌습니다. 아, 딱 맞아요. 자, 이제 회로 작업하면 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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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저버에서 빛나는 redstone 회로만으로 제대로 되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끈끈이 피스톤, 끈끈이 피스톤. 오, 잠깐만, 잠깐만. 아니, redstone 블럭을 설치, 아니, 씨, redstone 블럭을 설치해야 되는데 shulker 상자를 설치했네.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이템 한 6개? 6개 정도만 이렇게 넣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redstone 신호를 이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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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되는 것 같아. 자, 하나, 둘, 셋! 오, 댕이뻐. 와, 요거지. 야, 내가 바라던 거였어, 조명. 와, 이쁘다. <gasps> 와, 나이트 온 것 같아. 와, 대박. 야, 이거 이제 그 원래 밝기 세팅 이렇게 하면은, 아, 확실히 별 차이는 없다. <laughs> 아, 외곽 부분도 좀 빛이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건 좀 아쉽네요. 근데 제가 아주 쉽게 빛을 제공받는 방법을 깨달았어요. 딱히 빛블럭 같은 거 설치 안 해도 되고 그냥 이거 빈틈빈틈에다가 유리블럭 하나씩 박으면은 태양빛이 들어와 주지 않을까? 나는 그것도 괜찮다고 보는데 요 근래 만들었던 것들 중에서 제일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꽃 조명 한번 만들어 봤고요. 여러분들도 이거 꼭 만들어 보셔가지고 이렇게 집안을 화려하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좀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